예. 멀리 가지 않는 여행.
예. 예.
보도.
보도가 있어요.
도보.
뉴스야?
보도블럭.
앵커야, 앵커?
자, 도보. 도보. 도보.
자, 도보.
멀리 가지 않는 거. 어. 너무 부끄러워. 도보. 어. 자, 도보로 근처에 가는 거야.
알았어, 도보!
도보 와요. 갖고! 도보는 당연히 근처 가지 어디가?
화내지 마.
아니, 삼십 초째 도보. 도보. 가까운 도보. 아유, 도보. 도보. 자, 도보. 도보.
어,
그다음에 자차.
자.
그리고 마지막 대중교통.
그래.
끝.
끝. 내가 내가 얘기한 거잖아 계속.
그래, 아 좋네.
뭐 임마.
너 도보 안 했잖아.
내가 도보 했다. 도보.
아 근데 근데 민규가 도보로 웃겼으니까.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최 대표가 은근히 목소리가 작아서.
아 근데 근데 여러분 이거 아셔야 돼요. 시뮬레이션 해야 돼요. 경상도를 딴 사람들은 경상도 가셔야 되고 이거는 그렇죠.
알고 근데 경기도 가는 것보다 빠를 수도 있어. 케이티엑스.
그러면 기차 타고 싶은 팀은 기차 타고 차 타고 싶으면 이렇게 나누죠.
자, 비행기 차, 기차. 여러분 배 빼면 섭섭합니다.
어, 배 타고 가도 돼요. 이거 배.
배 하나 더. 배. 그러면 비행기랑 배를 묶어. 그렇죠. 비행기 비행기 그럴 거면 차를 안 빼자. 비행기 기차 배.
야, 애초에 재밌게 가자.
말고 대충 나고.
아, 아니면 그냥 자차 팀 하나 나누고 그 가방 메고 이렇게 자전거 아니면 걸어서.
아예 걸어서.
그러면 좋지. 그러니까 차팀, 배팀, 도보팀인 거야. 그러니까 차팀, 배팀, 도보팀인 거지.
어, 도보.
이제 정말 정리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따라할 수 있는 걸로 하자.
그렇지. 그렇지. 비행기를 국내에서 이렇게 탈, 탈 기회가 많이 있지 않으니까 비행기를 없애고 배는 탈 일이 배가 탈 일이 없고 산 같은데.
근데 또 그거 근데 또 그거
이거 다 했는데 자꾸 바뀌. 이러면은
잠깐만요.
정리 정리. 대중교통, 자차, 도보.
도보. 어, 그다음에 자차. 그리고 마지막 대중교통.
그래.
끝.
끝.
예. 멀리 가지 않는 여행.
예. 예.
보도.
보도가 있어요.
도보. 여행.
예.
보도.
보도가 있어요.
도보.
예.
보도.
보도가 있어요. 보도가 있어요. 보도가 있어요.
진짜 우리 너무
자, 도보 가는 거야.
알았어, 도보! 도보 와요. 갖고!
멀리 가지 않는 거.
아니, 삼십 초째 도보.
도보. 가까운 도보. 아유, 도보. 도보. 뭐라는 거야? 도보. 뭐라는 거야? 하라고. 도보. 뭐라는 거야? 하라고.
그래.
끝.